네, 다음 문제 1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5번 문제 같은 경우에 신유형이죠. 그죠? 막전위 변화 문제가 지금 여기 막전위 그래프가 나온 게 아니고 나트륨 칼륨의 투과도 그래프가 나왔어. 그쵸? 그래서 이거는 신유형이라서 문제를 풀어보면 어렵지 않은데 신유형이니까 아, 뭐지? 어떻게 해석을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시간이 필요했을 거야. 그래서 얘는 내가 연습한 문제가 아니라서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풀어보면 어렵지는 않은 문제야. 네, 그럼 볼게. 네, 다음은 민말이집 신경 A의 흥분 전도와 전달에 대한 자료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네, 그림 A의 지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얘 P의 역치상에 자극을 줬어. 그럼 자극 지점 찾아야 되고 전체 경과된 시간이 여기 4초 나와 있어. 그럼 이 4초가 또 여기인 거야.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니까 이거 매칭을 해야 되고 지금 이거는 투과도인데 이 투과도가 ABC, 여기 ABC 순이고 칼륨 DEF 순이야. 그러면 여기서 이 나트륨의 투과도와 칼륨의 투과도의 기호가 다르니까 이제 전혀 따로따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 그래프가 같이 나와 있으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가 나트륨과 칼륨의 투과도가 이거 똑같은 거니까 똑같은 기호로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문제에서는 그게 아니다라는 거야. 나트륨과 칼륨의 투과도를 이제 다른 상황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속도는 지금 알려준 상황이고요. 네, 그럼 크게 보자. 네, 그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속도는 1입니다. 네, 그럼 우리 매뉴얼에 따라서 역시 얘도 푸는 거고요. 지금 이 그래프만 바뀌었지 푸는 방법은 똑같아. 그럼 이제 자극 지점이 없으니까 자극 지점 찾기부터 해야 되는데 일단은 그림 보고 중간 지점이 가능한지 봐라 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중간 지점이 여기가 가능하거든? 내가 만약에 여기에 자극을 주면 여기랑 여기 막전위가 같을 거야. 그쵸? 그럼 막전위가 같다라는 것은 여기서 나트륨과 칼륨의 투과도도 여기서 여기서 동시에 같아야 되는 거야. 여기에 자극을 준다면. 그래서 여기서 나트륨의 투과도 똑같은 게 있는지 보니까 여기가 같아. 그리고 칼륨의 투과도도 똑같은 게 있는지 보니까 여기가 같아. 그런데 문제는 얘네 얘네 같은 게 두 개는 똑같이 있는데 얘네가 같은 지점에서 똑같지가 않지. 오케이? 만약에 여기에 자극을 준다면 흥분이 여기 동시에 도달을 하는 거니까 여기와 여기는 나트륨과 칼륨의 투과도가 똑같아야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런데 지금 여기 똑같은 게 아니잖아. 여기 똑같은 게 아니잖아. 오케이? 네, 따라서 자극 지점이 D2는 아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딱 보니까 이제 D4는 또 아니겠죠? 그죠? 만약에 내가 여기에 자극을 준다면 흥분이 여기 뒤로 못 넘어가니까 얘네는 다 분극 상태잖아. 그래서 얘네는 다 투과도가 같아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런데 여기서 똑같은 게 세 개가 없기 때문에 여기도 자극 지점은 아니다 라는 거죠. 네, 따라서 자극 지점은 D1 아니면 D3 둘 중에 하나다. 이건 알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나는 뭘 봐야 되는 거냐면 여기 전체 경련의 시간이 있으니까 여기 4초 일단 찍으면 되는 거지. 그죠? 그러면 이제 나트륨이든 칼륨이든 여기가 자극 지점의 투과도가 되는 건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선생님 그러면 나트륨 칼륨 그래프 이거 같으니까 이게 똑같은 문자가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해서 똑같은 문자를 이렇게 찾으면 말리는 거야. <laughs> 알겠죠? 왜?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나트륨과 칼륨을 지금 아예 다른 그래프로 보셔야 돼. 이걸 같이 그렸지만 왜? 얘네가 다르기 때문에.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우리 순서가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A, B, C 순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칼륨 같은 경우에 D, E, F 순인 거지. 그죠? 그럼 보면 지금 여기 나트륨 그래프에서 지금 자극 지점의 막전 시간이 여기니까 그러면 얘는 여기에 찍히겠고, 그죠? 나트륨 말하는 거야. 그리고 지금 내가 여기에 주든 여기에 자극을 주든 얘는 속도가 1이기 때문에 얘는 거리가 1이고 이렇게 1초씩 이동하는 거지. 그쵸? 1초씩 이동하는 거야. 그쵸? 내가 여기에 자극을 줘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1초씩 1초씩 이동하는 거야. 일단 얘는 빼고 시냅스가 없다면. 그럼 여기서 자극 지점으로부터 이제 1초 이동을 하면 여기가 되는 거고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1초 이동을 하면 얘는 여기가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1초 이동을 했을 때 여기가 되는 건데, 그죠? 그리고 1초 이동을 했을 때 얘는 여기지. 이렇게 이동이 되는데, 어쨌든 지금 여기서 투과도가 하나, 둘, 셋. 얘 똑같으니까 3개 나오는 거잖아. 그죠? 그런데 투과도가 지금 이 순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얘가 A가 되는 거고요. 그죠? 그럼 얘가 지금 B가 되는 거고, 그리고 얘네가 이제 C가 되는 거죠. 밑에다 쓸게. C, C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네, 그리고 칼륨도 마찬가지야. 지금 이렇게 이 칼륨을 보면 지금 여기서 이 칼륨은 여기 4초일 때 여기가 되는 거고, 1초 더 가면 여기고요. 1초 더 가면 여기고, 1초 더 가면 여기지. 자, 1초 더 가면 또 여기야. 오케이? 그러면 얘도 지금 투과도가 하나, 둘, 셋 나오는 거지. 그쵸? 그럼 순서대로 지금 이렇게 투과도가 되는 거니까 얘가 지금 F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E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D가 되는 거고, D, 얘도 다시 E가 되는 거지. 될까? 네, 그럼 이제 이 조합을 보면 돼. C, F, C, E, B, D, E, A 이 조합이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 자극 지점은 여기니까 자극 지점에서의 이 투과도의 조합은 CF가 되는 거야. CF. 그럼 CF가 어딨나 보니까 여기 있네. CF. 오케이? 그러면 얘가 지금 자극 지점이면서 지금 여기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CE 조합. 여기 있네. CE. 그죠? 그럼 얘가 이제 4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D, BD 조합. 그럼 BD 여기 있잖아. 그죠? 그럼 얘가 지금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EA 조합 여기 있죠. 그래서 여기 AE 조합, AE. 그지? 그러면 얘는 이게 3이 되는 거지. 그죠? 지점이 나왔어. 네, 그럼 보자. 그럼 여기가 지금 자극 지점이고요. 여기가 지금 자극 지점이고, 우리 선생님의 기준점 풀이 기준으로 할 때 지금 내가 여기에 이제 자극을 준다면 여기서 여기까지 1초 가는 거니까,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는 여기서 자극 지점에서 이렇게 1초 가야 되는 거지. 그쵸? 그럼 이게 나와야 되는 거고, 지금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또 1초 갔을 때 지금 이렇게 또 1초 가면 또 얘가 나와야 되는 거고, 그치? 그 다음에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또 1초 가는 거니까 여기서 또 1초 갔을 때 나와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 지점이 없다 라는 거지. 오케이? 따라서 자극 지점은 여기가 아니고 여기다 라는 거야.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 이 자극 지점으로부터 1초, 그리고 여기서 1초 가는 거니까 여기서 1초, 1초 가는 얘가 지금 2가 되는 거고, 얘가 4가 되는 거고, 얘가 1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뭐냐? 얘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 이거일 텐데 원래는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몇 초 가는 거야? 2초 가는 건데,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여기까지 3초 가는 거잖아. 자, 이거는 뭐야? 아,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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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않으니까 여기에 시냅스가 있구나 라는 거죠. 그쵸? 원래 시냅스가 없다면 2초 가서 지금 이거랑 이거랑 막전위가 같을 텐데 지금 여기 시냅스가 지연됐기 때문에 얘는 이제 1초 더 갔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는 얘는 3이다 라는 거 할 수 있겠지? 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히 여기 이거 찍고 지금 이거에 의해서 이제 막 투과도 딱 보고 그냥 푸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그럼 보자. 1은 D2이다. 네, 그래서 1은 D1이고요. 기역이 5초일 때 D4에서 칼륨의 막투과도는 지금 D다 라고 돼 있어. 그럼 여기 D4이고요. 그러면 D4에서 4초일 때 지금 여기잖아. 여기. 그러면 여기 4초일 때 여기니까 5초일 때는 여기서 1초 가면 되는 거지. 그쵸? 1초 이렇게 가면 지금 이거고요. 칼륨의 막투과도는 이거지. D. 에 따라서 맞고요. 네, 다음. 기역이 6초일 때 D1에서 세포막을 통한 나트륨의 이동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거는 사실 개념 문제죠. 무조건 틀린 거지, 이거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 잘 풀었는데 이것 때문에 틀린 애들이 꽤 있어. 그죠? 지금 6초일 때 D1이래. D1 여기. 그지? 그러면 내가 GT 시간 이어붙이기 하면 여기서 1초, 2초, 여기서 3초, 4초, 5초, 6초. 아, 그럼 6초는 여기니까 여기 분극이잖아. 분극이니까 이동은 일어나지 않는다. 동그라미 하면 틀리는 거지. 왜? 얘는 세포막을 통한 이니까. 그러면 세포막에는 기본적으로 뭐가 있어? 여기 나트륨 통로가 있고, 그리고 칼륨 통로가 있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나트륨 칼륨 펌프가 있죠. 나트륨 칼륨 펌프가 있다. 그래서 나트륨 칼륨 펌프 같은 경우에는 얘는 항상 작동하죠.
항상 작동한다라는 것은 분극, 탈분극, 재분극 상관없이 계속 작동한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나트륨, 칼륨 펌프에 의해서 나트륨이 나가자 계속 나가고 있는 거야. 3개씩. 그리고 칼륨은 들어와 해서 계속 2개씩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사실 무조건 틀린 거야. 이게 예전 교육과정에서는 이런 개념 문제가 꽤 나왔는데 요즘에는 다 막전위 변화, 이런 전도속도 계산하는 거니까 이런 문제는 안 나왔는데 지금 이거를 통해서 또 한번 다루게 됐네요. 오케이? 네, 따라서 얘는 무조건 틀린 거야. 세포막을 통한 나트륨의 이동, 칼륨의 이동은 항상 일어난다. 나트륨, 칼륨 펌프 때문에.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얘는 틀린 거. 예, 정답은 따라서 니은 2번 되겠습니다.